지금부터 이더리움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010-9959-6611 번호를 띄워두고 있으니 개별적으로 구체적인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 같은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문의를 주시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인 흐름과 투자자분들이 참고할 만한 방향성을 중심으로 풀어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현재 업비트 기준 620만 원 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몇 달간의 흐름을 보면 7월 이후 큰 상승세가 한 차례 나왔고 9월 들어서는 조정을 받으면서도 여전히 600만 원 위에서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크게 몰렸던 시점 2, 7월 말과 8월 중순에 집중되어 있었고 이후엔 거래량이 다소 줄어드는 가운데 지지선을 확인하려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가격이 급등한 뒤 일정한 횡보 구간을 거치는 것은 시장이 다음 방향성을 모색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더리움이 여전히 고점 대비 크게 무너지지 않고 견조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staking과 관련된 구조 개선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더리움 2.0 전환 이후 검증인 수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네트워크 보안과 탈중앙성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테이킹 보상률이 조정되면서 장기 보유자들의 락업 수요가 유지되고 있고 이는 공급 측면에서 가격 안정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두 번째는 디파이와 실사용 사례입니다. 글로벌 금융권과 디파이 프로토콜들이 점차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서비스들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토큰화된 실물자산, 즉 RWA 관련 프로젝트들이 활성화되고 있으며 블랙록과 같은 전통 금융사들까지도 이더리움 기반 토큰화를 연구하고 있다는 점은 장기적인 성장성을 뒷받침해주는 요소입니다. 세 번째는 LT 확장성 솔루션입니다. 아비트럼, 옵티미즘, 베이스 같은 레이어2 프로젝트들이 실제 사용자 유입을 꾸준히 늘리고 있으며 이는 이더리움 메인 체인의 혼잡도를 줄여주고 수수료 부담을 낮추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더리움이 가진 확장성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방향성이 잡히면서 네트워크의 경쟁력은 강화되는 흐름입니다. 시장 전망을 보자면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600만 원 선이 강력한 지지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9월 조정을 거치면서도 이 구간을 유지했다는 점은 긍정적이죠. 다만 상승 모멘텀을 다시 확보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한 차례 더 실려야 하고 무엇보다 글로벌 매크로 환경의 영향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의 금리 정책, 증시 흐름, 그리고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동반되어야 이더리움도 다시 650만 원 이상을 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긍정적인 시각이 우세합니다. 이더리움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글로벌 smart contract 플랫폼이라는 확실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물 자산 토큰화, 디파이, NFT, gaming, 그리고 최근 급성장 중인 AI와 블록체인의 융합까지 다양한 산업이 이더리움 생태계를 기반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런 점에서 장기 보유자들에게는 여전히 기대할 만한 가치가 있는 자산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하거나 추가 맷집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특정 가격대를 직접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지만 개별적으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의 010-9959-6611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전략을 세우고 리스크 관리까지 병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정리하자면 이더리움은 현재 600만 원 초반 구간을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스테이킹 구조 개선, 글로벌 디파이 및 금융권 실사용 확대, 그리고 레이어2 성장이라는 강력한 펀더멘털을 바탕으로 여전히 탄탄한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거래량과 글로벌 환경을 주목해야 하며 중장기적으로는 이더리움의 독보적인 입지가 다시 한번 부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다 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 안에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면은 며칠 뒤에 혹은 몇 달 뒤에 그때 했어야 하는데 하는 후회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맨 위를 먼저 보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드리는 혜택입니다. 그냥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열려있는 기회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까지라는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고 이런 이벤트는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움직입니다. 오늘 오르던 종목이 내일은 떨어지고 내일 뜰 종목이 오늘은 잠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결국 그 기회를 가져갑니다. 그 다음 화면 한가운데 큼직하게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건 단 두 가지입니다. 이 번호와 이 번호로 보낼 단어입니다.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회원가입이나 긴 서류 절차 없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그냥 휴대폰을 꺼내서 문자창에 이 번호를 입력하고 그 안에 기회라는 단어를 써서 보내는 것. 왜 기회냐? 저는 이 단어를 정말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시장에서 급등하는 종목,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종목을 잡는 순간 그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순간을 놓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보를 제때 받지 못했기 때문이죠. 저는 그 순간을 여러분보다 먼저 알고 즉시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이 문자입니다. 이 문자를 보내면 무엇을 받게 되느냐? 바로 오늘의 당일 유망코인 추천입니다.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현재가가 얼마인지, 목표가는 어디인지, 손절가는 어디인지, 그리고 왜 그 가격인지까지 명확하게 적어서 드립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고 손절가에 도달하면은 미련 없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이건 단순한 팁이나 조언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매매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단어가 또 있습니다. 종목 추천. 여러분이 혼자 종목을 고르려고 하면 수십 개, 수백 개의 차트를 보고 뉴스까지 다 찾아봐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종목 추천은 이미 그 모든 과정을 거친 결과입니다. 수많은 데이터 분석, 거래량 체크, 시장 분위기 파악을 거쳐 정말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추려서 드립니다. 그 다음은 타점 제공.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좋은 종목을 알아도 언제 사야 하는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르기 시작한 종목이라도 너무 늦게 들어가면 고점에 물릴 수 있고 아직 바닥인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 잡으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명확히 제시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에 들어오는 문구 100% 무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이런 정보는 유료입니다. 심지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내고 들어가는 비공개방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이벤트에서 구독자분들께는 단 한 푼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부담 없이 받아보고 실제로 적용해보고 효과를 느껴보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Crypto Private Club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검증된 전략과 정보만 공유하는 비공개 그룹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종목과 타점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수많은 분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결과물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문자를 확인했는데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이라는 안내가 와 있습니다. 현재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정확하게 적혀 있고 그 이유까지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보고 즉시 매수를 하고 하루 이틀 뒤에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해서 수익을 챙깁니다. 이 단순한 과정이 반복되면 어느새 계좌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잔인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정보를 먼저 받고 누군가는 뒤늦게 소문을 듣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먼저 받은 사람은 수익을 내고 늦게 받은 사람은 이미 끝난 흐름에 들어가 손실을 봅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먼저 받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확보하면 시장의 움직임을 한 발 앞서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정말 간단합니다. 010-9959-6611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기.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혹은 하루 뒤에 새로운 종목을 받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은 그 자리에 있을 겁니까? 아니면은 또다시 기회를 놓치고 구경만 하실 겁니까? 투자에서 가장 비싼 대가는 놓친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집니다. 오늘 이 자리가, 이 순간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010-9959-6611, 문자 내용은 기회, 종목 추천, 타점 제공, 100% 무료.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면 됩니다. 행동은 간단합니다. 문자 보내기, 결과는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